And this is what the upcoming budget will be about: building, taking control, and winning.
No more money printing to pay the bills. We want this to be an affordable country where people's paychecks go further, and that's the message I'll be bringing.
None of our conditions have been respected, so we, of course, vote against it.
2025년 4월 28일 캐나다는 가히 역사적인 선거를 치렀습니다. 트뤼도 퇴진, 미국 트럼프 대통령에서 비롯된 외적 리스크, 이로 인한 나비 효과로 일어난 지지율 반전, 그 결과 마크 카니의 리버럴당이 극적으로 승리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카니 총리 취임 후 겨우 6개월 만에 조기 총선 가능성이 다시 거론되고 있습니다. 쉽게 이해가 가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이게 과장이 아니라 현실입니다. 리버럴 정부가 의회의 신임을 잃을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운명이 정해지는 날은 바로 11월 4일 화요일, 연방정부 예산안을 발표하고 의회에서 표결에 들어가는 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예산안 하나로 정부가 무너질 수도 있는 이유와 조기 총선이 현실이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알아보고 이 경우 우리의 이민 정책과 계획은 어떤 영향을 받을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We will be thoughtful, we will be transparent, and we'll be fair.
캐나다 예산안 발표는 국비 운영 계획을 공개하고 조율하는 자리일 뿐만 아니라 사실상 의회는 이 정부를 계속 신뢰하는가라고 질문하고 이에 대한 답을 찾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혹시라도 의회 투표 결과 예산안이 부결되면 정부는 의회의 신임을 잃은 것으로 간주됩니다. 그럼 총리는 두 가지 중 한 가지를 선택해야 하는데요. 첫 번째는 사임이고 다른 하나는 총독에게 의회 해산을 요청을 해서 조기 총선을 치르는 겁니다. 실제로 과거에 이런 일이 일어났던 경우를 두 가지 살펴볼까요? 1979년 조 클락 보수당 정부의 예산안이 부결되었고 두 달 후에 조기 총선을 진행했고 결과는 패배하면서 아버지 트뤼도, 피에르 엘리엇 트뤼도 총리가 9개월 만에 재집권했습니다. 또한 2011년 스티븐 하퍼 전 총리의 보수당 정부도 불신임당하고 즉시 선거를 치렀는데요. 근데 이때 오히려 보수당이 과반수를 달성을 하면서 다수당으로 재집권했습니다. 즉 캐나다에서는 예산안이 부결되면 정치적인 격변이 일어나게 됩니다. 영국의 웨스트민스터식 의회의 전통이기도 하죠. 얼마 남지 않은 11월 초에 이 역사가 반복될 수도 있는 겁니다. 캐나다 연방 하원의 의석 현황입니다. 총 343석 중 리버럴당 169석, 보수당 144석, 블록 케베쿠아 22석, NDP당 7석, 그리고 녹색당 1석입니다. 과반은 172석이라 리버럴당은 딱 3석 부족하죠. 즉 야당과의 협상을 통해 예산안을 지지해줄 야당을 찾아서 3석 이상을 추가 확보하지 못하면 예산안은 부결되고 맙니다. 그럼 현재 주요 야당들은 예산안에 대해 어떤 입장인지 살펴볼까요? 먼저 보수당의 입장입니다. 피에르 폴리에브 당대표의 발언을 직접 들어보시죠.
What we said is we want an affordable budget for an affordable Canada. Right now, Mark Carney is driving up the cost of living with the cost of his spending. So I'm going to sit down with him today, and if he takes my suggestions of bringing down the deficit to the level the Liberal government promised, of getting rid of the hidden taxes on food, well, then let's have a look at it. But that's why I'm meeting in a spirit of collaboration with the Prime Minister, and I hope that he will reverse course and do the right thing so Canadians can afford their lives. Thank you.
폴리에브 총리는 공식 석상에서는 마치 협상할 여지가 있을 것처럼 얘기했지만 보수당은 이미 적자 420억 달러 이상은 절대 불가라고 공식 웹사이트에 못 박은 반면 올해 예산안의 적자 전망은요, 700억 달러를 상회할 걸로 예상됩니다. 420억 달러와 700억 달러의 격차는 참 어마어마하죠. 즉 보수당은 예산안에 반대표를 던질 가능성이 매우 농후합니다. 그럼 남은 건 블록 케베크와 NDP 당입니다. 이 두 당이 캐스팅 보트를 행사하는 셈이죠. 의석이 더 많은 블록 케베크와부터 살펴보죠. 이브 프랑스와 블랑시에 당대표의 말을 직접 들어볼까요?
I said if there is $1 spent in Quebec jurisdiction, which is not a simple compensation without conditions, I will vote against it. And I also said, if you keep supporting oil and gas, we won't vote for it. If you keep not giving what they deserve to the elders, we will vote against it.
블랑시에 당대표는 당의 요구사항을 들어주지 않으면 반대표를 던지겠다고 으름장을 놓습니다. 블록 케베쿠아는 6가지 요구사항을 내놓았는데요. 사실 그동안 퀘벡주와 리버럴당 연방정부의 관계를 생각을 하면 이건 예산안을 그냥 반대하기 위해서 제시하는 무리한 요구라기보다는 협상을 위해 제시하는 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수당 쪽의 요구와는 조금 결이 다르죠. 마지막은 7석을 확보한 NDP당인데요. 혹시 블록 케베쿠아와 협상이 결렬이 돼도 NDP당의 7석만으로도 예산안은 가결됩니다. NDP당 돈 데이비스 임시당대표는 최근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에게는 red line이 없다. 이 말은 절대로 양보할 수 없는 선은 존재하지 않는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NDP당의 요구를 얼마나 반영해 주느냐에 따라서 찬성표를 던져줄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NDP당에는 특별한 쇼핑 리스트는 없다고도 말하면서 상당히 개방적인 태도도 보이고 있어요. 다음으로는 예산안이 통과될 경우와 통과되지 않을 경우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그리고 정당별로 예산안에 찬성할 동인과 반대할 동인을 알아보면서 예산안 통과 여부를 생각해보죠. 집권 리버럴당 입장에서 예산안 통과는 천국과 지옥을 가르는 기로와도 같습니다. 여소야대 소수 집권당으로서 야당들과 적극적인 협상에 나설 수밖에 없는 이유죠. 그럼 이 기로에 따라 일어날 일을 살펴보도록 하죠. 첫 번째 시나리오는 예산안이 통과되는 경우입니다. 리버럴당은 많은 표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과거의 파트너였던 NDP당이 7석짜리 소수당이 됐지만 이들과의 협상만 성공해도 충분히 가결이 됩니다. NDP당은 자그멧 싱 전 당대표가 이끈 지난 총선에서 참패하면서 당이 표류 상태에 빠졌는데요. 현재 당대표인 돈 데이비스는 임시 당대표일 뿐이고 새로운 당대표 선출은 2026년 3월로 예정되었습니다. 당연히 지난 선거에서 참패하고 당대표도 없는 상태에서 또 다시 총선을 치러야 하는 상황을 NDP당은 전혀 원하지 않을 겁니다. 이 시점에 예산안에 반대표를 던져서 정부를 무너뜨리면 NDP당은 정치적인 자해 행위를 저질렀다는 평가를 들을 거예요.
저스틴 트뤼도, 자그멧 싱 연정 체제 당시 NDP당은 리버럴당의 하수인 같은 존재라는 비판을 많이 받았고요. 이번에도 연방 예산안을 찬성할 시에 비슷한 비판을 받을 가능성이 있지만 차라리 그냥 하수인이라는 욕을 먹는 쪽을 택하는 게 아마도 더 안전할 겁니다. 따라서 NDP당이 또다시 리버럴당의 손을 들어주고 예산안이 통과되는 시나리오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두 번째 시나리오는요. 예산안이 부결되는 경우입니다. 예산안이 부결되려면 보수당, 블록 케베크와 NDP당이 모두 반대표를 던져야 합니다. 보수당이 확실히 반대표를 던진다고 치면 리버럴당이 블록 케베크와 및 NDP당과의 협상을 모두 실패하는 케이스가 여기에 들어가겠죠. 이 경우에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카니 총리는 총독에게 의회 해산을 요청하거나 스스로 물러나야 하고요. 어느 쪽이 됐든 36일에서 50일 이내에 총선을 개시해야 합니다. 그럼 올해 12월 말이나 뭐 내년 1월 초 정도 될 거예요. 따라서 1년도 안 돼서 총선을 또 하는 경우는 극도로 이례적이긴 하지만 가능성이 제로는 아닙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전문가들의 평가입니다. 숫자는 불안하지만 정치 역학은 안정적이라는 게 이들의 평가인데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그러니까 예산안은 야당들과의 협상을 통해서 통과가 되겠지만 그 대가로 정부는 지출을 확대하고 상당 부분을 양보해야 할 것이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예산안의 운영이 상당히 어려울 거고요. 다음 해 두 번째 예산안 때가 정말로 통과 여부가 위태로운 시기가 될 것이라는 견해가 있습니다. 한편 국제정세 등 외부가 상당히 불안한 것도 연방정부의 정권 유지에는 오히려 이득이 되는 상황입니다. 결국 총선 발동 여부는 주요 야당 세 곳의 행보에 달렸는데 이런 시점에 많은 비용과 절차를 수반하는 총선을 강행하는 건 야당들 입장에서 정치적 리스크가 너무 커요. 정치적인 이익을 위해서라면 국가 안정 같은 건 뒷전인 거냐, 뭐 이런 식의 비판이 들어오기가 쉬운 부분이니까요. 그래서 현재 예산안 통과에 대한 캐나다 국민의 여론과 정당별 지지율은 어떨까요? 여론조사 기관 이코스에서는 예산안 통과에 대한 여론조사를 실시했고요. 결과는 이렇습니다. 여론조사 응답자 중 11월 예산안 부결을 찬성한다고 답한 비율은, 그러니까 총선이 치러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한 비율은 전체의 30%도 되지 않았고요. 보수당 지지자만 3분의 2 이상이 찬성을 했을 뿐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반대 분위기였습니다. 리버럴당 지지자의 거의 90%가 통과에 찬성하는 건 말할 필요도 없고요. 또한 혹시 예산안이 부결돼서 총선으로 이어질 경우 예산안 부결을 주도한 정당을 지지할 의향인지에 대한 질문에도 대부분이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여기에서도 보수당 지지자는 거의 3분의 2가 부결을 주도한 정당을 지지할 것이라고 답하면서 다른 정당 지지자들과 좀 다른 양상을 보였죠. 이코스는 여론조사 기간 중에 가장 리버럴당의 우호적인 편이라서 약간의 편향이 반영될 수 있지만 전체적인 그림은 그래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10월 중순에서 말 현재 여론조사 기관 팰러스와 나노스에서 진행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현재는 리버럴당 지지율이 보수당에 비해 2%에서 4% 정도 앞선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만 보면은 총선까지 이어진다고 해도 보수당이 유리할 것이라고 예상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보수당에만 마냥 절망적인 건 아닙니다. 이 표는 여론조사기관 리에종 스트라테지에서 조사한 온타리오주 10개 주요 도시의 정당별 지지율입니다.
원래 리버럴당 텃밭인 토론토, 오타와, 미시사가는 여전히 리버럴당의 강세지만 나머지 도시들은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특이할 점은 이민자 인구가 많은 브램튼, 마캄, 본에서도 보수당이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도시권은 대체로 진보 계열이 강세인데요. 이건 꽤 이례적인 모습이죠. 온타리오주에 국한된 자료지만 보수당에는 긍정적인 신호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트럼프 관세 공격 등 외부 노이즈가 끊기지 않고 있지만 지금 캐나다 국민의 최대 관심사는 생활비, 물가, 실업률, 주택 문제 등 민생과 직결된 이슈들입니다. 아까 영상 시작부에서 폴리에브 당대표의 발언에서도 느끼셨겠지만 보수당은 지금 이 문제를 집중적으로 공격하고 있습니다. 폴리에브 당대표의 존재감이 이전보다 흐려지긴 했지만요. 보수당은 현재 올바른 방향으로 어젠다를 주도하고 있고요. 이게 지금 당장은 몰라도 두 번째 예산안 발표 시기인 내년 이맘때쯤이면은 상당히 다른 분위기로 결실이 맺어질 수도 있을 겁니다. 이제 이민 관련 이야기를 끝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To match immigration levels with our needs and our capacity to welcome them, this budget will include Canada's new immigration plan to do better for newcomers and for everyone.
카니 총리는 이번 예산안 발표에 이민 관련 계획도 포함된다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11월 4일 당일에 프로그램별 배정 인원을 포함한 모든 디테일이 다 나오거나 아니면 최소한 큰 그림이라도 먼저 나오고 디테일한 숫자는 며칠 뒤에 나오는 방식이 될 겁니다. 아시다시피 리버럴 정부는 현재 속도를 조절하면서 가까운 미래에 대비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스타트업 비자 processing time 10년 이상, AIP 3년 등 납득하기 어려운 숫자를 공식 웹사이트에 게시하는 등 많은 혼동을 야기하고 있지만요. 새로운 Levels Plan이 나오면 많은 궁금증이 해소될 겁니다. 하지만 또 새로운 궁금증이 나오겠죠. 또한 재차 얘기하지 않아도 다들 아시겠지만 Express Entry와 PNP 모두 캐나다 내에서 거주 및 근무 중인 사람들을 위주로 부족 직군을 우선해서 선발하는 분위기고요. 이 분위기는 앞으로 더욱 강해지면 강해졌지 약해질 일은 없을 겁니다. 캐나다에서 필요로 하는 조건을 갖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특히 캐나다에서 대대적으로 밀뿐만이 아니라 전국 어디를 가도 통할 만한 역량을 갖추는 방향으로 가셔야 될 거예요. 지난 영상에서 다룬 내용이지만 해답은 명백합니다. 이제 객관적이고 공식적이고 명확한 skill set을 갖추는 것은 필수입니다. 그럼 혹시라도 예산안이 부결되고 총선에 들어가서 보수당이 집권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건 올해 봄 총선 직전에 키알이 채널에서 이미 이야기했던 내용이지만요. 보수당은 전체적으로 이전 스티븐 하퍼 보수당 정권 당시와 비슷한 1년 25만 명 내외 수준으로 신규 영주권자 수를 대폭 줄이는 노선을 지금도 고수 중입니다. 지금 현재 수준에서 약 40% 정도 감소하는 겁니다. 또한 보수당은 LMIA를 위시한 불법, 편법적인 악용 리스크가 큰 제도들을 정당 차원에서 집중 공격하고 반대 여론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국민들 사이에서 점점 커지는 반이민 정서를 유리한 쪽으로 활용하고 있고요. 이 문제를 아예 여론으로 형성을 해서 설령 당장 정권을 잡지 못해도 이런 프로그램들을 축소하는 방향으로 집권 리버럴 당에게 정치적 압박을 가하고 있죠. 이게 현재 진행 중인 상황인데 혹시라도 보수당이 정권을 잡을 경우 어떤 일이 일어날진 명백합니다. 결론적으로 11월 4일 예산안이 통과되면 정국은 안정화되고 이민 정책은 전체적으로는 유지되겠지만 세세한 부분에서 특정 프로그램의 추가, 폐지, 변동과 인원 배정에 변화가 있을 거고요. 예산안이 부결되면 2026년 1월 정도에 조기 총선을 진행을 하고 혹시라도 보수당이 승리하면 이민 루트의 거의 절반이 사라지거나 인원이 확 줄어들 겁니다. 그럼 우리 이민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치는 변수고요. 이민제도 역시 변수입니다. 마치 살아 숨쉬는 생물처럼 항상 뭔가 변화하고 진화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노력, 점수, 스펙은 상수입니다. 캐나다는 여전히 이민자가 필요합니다. 고령화 문제, 출산율 문제, 여러 직군의 노동력 부족 문제는 사라지지 않을 거고요. 문이 좁아져도 자격에 부합되는 사람은 계속 받을 겁니다. 따라서 문턱이 높아졌다고 지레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준비된 사람은 살아남을 거니까요. 그렇게 준비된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정답일 겁니다. 이젠 쉬운 루트가 있다. 나만 아는 루트가 있다 식의 2010년대식 케케묵은 이민 프로그램 장사에 넘어가지 말고요. 내실을 다질 방법을 강구하시고 계속 급변하는 상황을 명확히 파악하는 역량을 쌓는 데 주력하시면 스스로 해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